네. 네, 그럼 지금부터 김민전 의원의 선거법 개정안 마이크 크게, 마이크 좀 크게. 네. 아, 그럼 지금부터 어, 사전투표를 금지하고 어, 중앙선관위원장 이하 각급 선관위원장의 법관, 대법관 및 법관 겸임을 금지하는 그러한 법안에 대한 저희들의 지지 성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경기 나라지킴이의 지정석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네.
저는 고통받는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어, 지금 나라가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있는 한 어떤 종류의 우익 활동도 아무 무의미하게 됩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부정선거가 있는 한은 모든 것이 무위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점은 우리가 확실하게 그 고쳐서 이 다음 선거, 공명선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공명선거를 어, 부정선거 방지를 무척 외치면서도 구체적으로 방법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모호했습니다. 우선 부정선거가 수사가 되고 모든 것이 밝혀지고 모든 것이 정상화되지만은 그래도 현 시점에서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이, 김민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사전투표 폐지, 사전투표 폐지입니다.
어, 야가 왜 꺼졌나?
대법관의 중앙선관위원장 겸, 겸임 금지, 중앙, 대법관의 중앙선관위원장 겸직 금지, 금지해야 됩니다.
안 켜놨구나.
각급 법원 법관의 지역선관위원장 겸직 금지, 각급 법원 법관의 지역선관위원장 폐지입니다. 네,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사전투표 폐지, 법관의 선관위원장 폐지. 김민전 의원께서 두, 저, 두 가지를 저 발을, 발의하셨습니다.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총선과 십오일 총선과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사십 총선을 치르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전투표에 대해서 자유우파 국민들은 꾸준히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해 왔습니다.
부정선거는 의혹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사 일오 총선 후 재검표 과정에서 무수히 많은 부정의 사례들이 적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적발된 부정투표지가 당락을 좌우할 도가 아니라는 황당한 이유로 모조리 법원에서 기각하고 수사기관에선 수사에 착수조차 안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 대선 기간 중에 사전투표 부실관리로 당시 선관위원장, 선관위원장이었던 노정희가 책임을 지고 선관위원장을 사퇴한 일이 있었습니다. 투표함에 밀봉돼야 할 투표지가 선관위 직원들에 의해 엉뚱한 소쿠리에 담겨 이동, 이동되는 광경이 적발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지난 칠월, 지난 칠월 십팔일 국민의힘에서 사전투표의 문제점, 사전투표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사전투표를 종전의 부자, 부재자 투표로 돌리자는, 사전투표를 종전의 부자, 부재자 투표로 돌리자는 법률 개정안이 제출되었음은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사전투표를 부재자 투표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법안은 마음 내키는 대로 아무 투표에서나 가서 투표할 수 있었던 기존의 사전투표 요건을 보다 엄격하고 충실하게 제한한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마음 내키는 대로 아무 투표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 사-, 즉 사전에 부조, 부재자 투표를 할 수 없는, 어, 중, 즉 사전에 부재자 투표를 할 수밖에 없는 사유를 명기해서 신청한 사람의 한해, 신청한 사람에 한해 부적 부재자 투표를 할 수 있게 하며 별, 별도로 부재자 신고인 명부를 작성해 깜깜이 사전투표와 달리 대조 확인, 대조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요, 요 화면은 기존의 사전투표를 부재자 투표로 하는 겁니다. 부재자 투표로요. 예. 그리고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본투표와 부재자 투표 사이의 시간적 간격을 줄이고 투표함이 이동, 이동 시에 부정 및 오염 방지를 위해 투표장이 그대로 개, 개표장으로 대-, 전환되도록 했습니다. 투표장이 그대로 개표장으로 전환되도록 했습니다. 투표장이 개표장으로 되는 겁니다. 또한 영 점 오 퍼센트의 근접한 토-, 표차로 당락이 결정되었을 때는 지체 없이 재검표를 하는 의무화하는 조항도 들어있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의 근접한 표차일 때는 재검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에 반대론자는 이번 개정안이 국민의 참정권을 지나치게 제한한다고 말하지만 사전투표제의 변천 과정을 살펴보면 국민의 편의성과 참정권 확대라는 측만 강조되었지 신뢰성이나 공정성 면에서는 소홀한 부분이 매우 컸습니다. 신뢰성이나 공정성 매우 소-, 소홀했습니다. 신뢰성, 공정성. 이런 틈새로 부정이 개입하는 것입니다. 투개표 과정의 전산화, 투개표 과정의 전산화 역시 선관위의 편의성 말고는, 선관위의 편의성 말고는 고집할 이유가 없습니다. 전산화 역시 선관위의 편의성입니다. 개표 결과, 결과가 하루 늦어진 대신 정확하고 확실한 결과가 보장된다면 반대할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국회, 국회 관할
하루 늦어져도 정확한 결과가 보장돼야 됩니다.
국회의원 허락을 받아야 돼.
오히려 이번 개정안은 국민의 정치 외면과 무관심에서 적극적인 관심과 정치 참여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회의사당 문을 박차고 들어가서 사람 목숨이 귀한 줄 모르는 자격상실 의원들을
이와 함께 시월 이일 김 의원이 발표한 대법관의 중앙선관위원장 겸임 금지, 각급 법원 법관의 지역선관위원장 겸임 금지, 대법관의 중앙선관위원장 겸지, 법원 법관의 지역선관위원장 겸임 금지, 그리고 지역선관위원장의 임기제, 지역선관위원장의 임기제와 상임화 법안 역시 전폭적으로 지지함을 밝힙니다.
거예요. 이영하 목사님 큰일.
지원 지역선관위원장의 임지, 임기제와 상임 법안입니다.
국회는 이제 주어진 역할과
법관이 선관위원장을 겸임할 경우, 법관이 선, 선거위원장을 겸임할 경우 선관위의 부정이 적발되더라도 자신들이 잘못을 덮고 넘어가는, 자신들이 잘못을 덮고 넘어가는 폐해가 필연적이기 때문입니다.
선거 부정이 일어났을 때 자기들이 패, 패, 덮고 넘어갑니다. 자기의 죄를 자기들이, 자기들이 심판하는 불합리한 제도입니다. 자기들 죄를, 자기들 죄, 자기들 죄를 자기들이 심판하는 제도입니다. 공정한 선거 관리와 국가 미래를 위해서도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법관의 중앙선거위원장 겸임금지, 각국 법원 법관의 지역선관위원장 겸임금지입니다. 경기고 나라지키는, 나라지킴이는 이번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활발한 논의 과정을 거쳐 공론화되고 국민에게도 널리 알려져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활발한 논의와 함께 공론화돼야 합니다. 거대 야당이라도 국민들의 여망을 자신들 마음대로 짓밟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거대 야당도 짓밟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잘못된 역사의 수레바퀴는 더 늦기 전에 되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 개정안 발의에 함께해 주신 스물네 분의 국민의힘, 스물네 분의 국민의힘 의원들께도 거듭 감사 말씀드립니다. 경기고 나라지킴이 회장 지정석 이상입니다.
네, 이 점에서 잠깐만요. 여기서 다 같이 저희들이 구호를 한번 제창하겠습니다. 마이크 저 주세요. 구호는 사전투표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법, 다시 사전투표 폐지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폐지하라!
법관 금지, 금지하라!
법관 금지하라! 금지하라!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는, 다음에는 자유통일국민연합의 신동춘 대표님의 격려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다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이 자리에 모여주신 애국 그 지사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 지정석 회장님께서 소상히 지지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제가 중복되는 건 가급 생략하고, 부정선거 발본색원의 이 헌법적 국민적 중요성과 그 다음에 조금 에, 보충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국민의 한 표가 국가의 지도자를 선출하고 국가의 중요 정책을 결정하는 데 결정적인 중요성을 갖습니다. 국민의 한 표는 단 한 표로만 계산이 돼야 되고 두 표로 계산이 되면 안 되겠죠. 또 자격 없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한 표나 두 표, 뭐 무더기 표를 행사하는 그런 것이 있어서는 이 선거의 공정성이 근본적으로 훼손됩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과 독재주의 북한, 중공, 러시아하고 다른 점은 예, 우리는 선거의 공정성과 무결성이 이제까지 확보되어 있는데 최근에 여러 선거에서 이것이 완전히 훼손돼서 독재국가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자유 대한 국민들이 우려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일오 총선 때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에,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에서 투표율이 민주당은 육십삼 퍼센트, 국힘당은 삼십육 퍼센트로 거의 맞춰 있습니다. 물론 영 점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은 다소 차이가 있었으나 거의 그렇게 맞춰졌는데 이것은 통계학자들이 얘기하는데 우주에서도 있을 수 없는 확률이라고 합니다. 예, 동전을 천 번을 던져서 전부 한쪽에만 나오는 그런 확률도 그 이상의 그 상상할 수 없는 그, 예, 확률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사전투표제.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사전투표의 그 득표율과 본투표의 득표율은 비슷하거나, 어, 같거나 그렇게 하는 것이 상식선입니다. 그러나 사전투표에서 유독이 민주당만 엄청 많이 나오고 본투표에서는 비슷하게 돼도 이것 때문에 본투표에서 국힘당이 십 퍼센트 이상을 이기지 않으면 전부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 못 얻은, 못 얻고 한 의원들이 다 희생양이 됐습니다. 에, 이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이 블랙홀이라는 소위 이제 미스테리가 있습니다. 이게 사전투표 투표함이 우편 집추국에 가서 하루 또는 이틀을 머물게 됩니다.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에, 그렇기 때문에 이 loophole, 블랙홀들이 완전히 낱낱이 공개가 돼가지고, 에, 이런 과정들이 없어야 됩니다. 에, 그러니까 우리 자유민주주의 선거의 요체는 두 가지입니다. 공정성과 무결성이라고 하는 건데, 이 무결성이라는 거는 선거의 전 과정이 투명하고 공개가 되고, 에, 유권자들이 전부 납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의 입증 책임은 선거관리위원회에 있습니다. 시민들이 어떻게 일일이 모든 것을 갖다 문제 제기를 하면 이거는 선관위에서 입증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 문제는 인터넷 선거로 돼서 선거가 굉장히 오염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조금 전에 그 에이아이에 의한 음성 조작 뭐 이런 게 있지만은 인터넷으로 중앙선거위원회가 개입을 하기 시작하면은 전부 이것은 망치게 됩니다. 큐알코드 이거 사용해서는 안 되는데 바코드로 법률이 돼 있는데 큐알코드라면서 유권자들의 신상정보가 전부 다 중앙선거위원회가 파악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조작하고 또 중국에서 특수한 뭐 개표기로 말이죠. 전부 끼워넣기를 했다는 의혹들도 예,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 지난번에 그 대만의 총선거를 일월 달에 봤을 겁니다. 대만의 그 개표 과정은 당일 투표 현장에서 바로 개표를 하고 이것이 티비 중계가 됐습니다. 전 국민들한테 소상히 다 공개가 되고 투명하게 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전국적으로 지역별로 전부 투표 현장에서 개표가 일어나고 지역 방송국이 전부 이것을 방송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자, 이제 그 선거관리위원회 위원들, 에, 법관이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을 겸직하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특히 그 대법관의 경우에 지금 에, 권순익 노정희 대법관이 에, 권순익 이 대법관은 거의 뭐 재당, 대장동 사건이 연루돼서 다 자기 인생을 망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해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자기 죄를 자기가 어떻게 심판한단 말입니까? 말이 안 되죠. 전부 다 분리를 하고 상임직으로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에, 지금 국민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는 선거관리위원회가 환골탈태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에서 헌법기관에 할지라도 성역기관은 없습니다. 모두 의혹이 있다면 낱낱이 공개하고 해명을 해야 되고 이미 선관위는 인사 비리 등 여러 가지로 해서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려면 모든 것을 투명하고 당당하게 공개적으로 국민한테 해명을 하고 검찰 사법기관들 정신 차려서 똑바로 수사를 하고 엄정한 심판을 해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자, 김민전 의원님, 저 국민의 힘, 예, 힘 당원님이 발의를 하셔서 사실은 국힘당이 가장 희생양인데 늦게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만시지탄이지만 너무나 감사드리고 예, 김민전 의원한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민전 의원님 오셨습니다. 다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민전입니다. 사실 법안 두 개를 발의해 놓고 이게 과연 어떻게 될까 걱정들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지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지지 발언들이신데요. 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사실 전 세계적으로 어, 선거에 대한 불신이 굉장히 강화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 년 총선 이후에 에, 다양한 불신들이 있었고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 대선의 경우에는 어, 송파구에서 여섯 시경쯤 갑자기 삼만 표가 없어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뭐 개표 가운데서 여러 가지 뭐 의혹이 있었던 것들도 있습니다만은 어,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선거에 대한 검증 가능성을 좀 더 높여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제가 이 법안들을 발의하게 된 이유입니다. 어, 첫 번째는 우리 선거제도가 검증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사전투표에 명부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과 같이 에, 선거에 대한 불신이 많고 이로 인해서 이천 년 벽두에 이천이십 년 벽두에 워싱턴, 어, 이 캐피톨 힐을, 어, 점거하는 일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미국의 경우에는 사전투표를 사전에 등록하고 누가 사전투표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사전투표를 누가 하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의혹이 있고, 어, 이 때문에 씨씨티비를 달겠다고 몰카를 놓다가, 어, 또 사법 처리된 분들도 있으시고, 어, 이러한 불상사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사전투표 제도가 아니라 과거의 부재자 투표처럼 내가 부재자 투표한다라고 하는 등록을 하고 그 사람에 한해서, 어, 부재자 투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게 제 법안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고요. 어, 그 다음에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항상 두 번을 개표합니다. 그 이유는 신속한 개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정확한 개표이다, 이런 뜻에서 두 번 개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어, 제 법안 내에서는, 어, 이 개표 구별로 영 점 오 퍼센트 이내의 차이가 나는 곳에는 자동으로 재개표하도록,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 중에 또 하나는 바로 투표한 그 자리에서 개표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천이십 년 총선의 경우에도 어, 일부 그의 에, 분들이 에, 투표 용지를 옮기는데 막 뛰어가서 이 투표 용지가 제대로 된 거 맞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했던 일도 있었는데요. 이것들이 다, 어, 그날 그대로 개표하는 것이 아니고 이 투표 용지를 옮겨서 개표하다가 보니까 생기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어, 좀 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전 세계의 투표 시스템은 크게 보면은 어, 대만이나 프랑스와 같이 아예 사전투표제도 하나도 없고요. 대만이나 프랑스는 부재자 투표제도도 없습니다.
프랑스는 어, 인구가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어, 그러나 군인 숫자는 우리보다 좀 작아서 어, 이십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럼에도 어, 부재자 투표 제도가 하나도 없고요. 당일 투표해서 어, 당일 그 자리에서 어, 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기 때문에 대만이나 프랑스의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투표에 대한 불신이 높아지는 것에 반해서 비교적 그래도 어, 불신이 나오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 드리겠고요. 어, 미국은 물론 사전투표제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어, 미국의 경우에는 우편투표도 사실 개표할 때 그 사람이 등록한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 그 서명까지도 확인하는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우에는 관내 사전투표는 누가 투표했는지도 사실 잘 모르고 관외의 경우에도 그때그때 그게 제대로 온 게 맞는지 확인하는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좀 더 검증 가능하게 하는 것이 제 첫 번째 법안의 주요 내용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지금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법, 행정, 사법이 다 분리된 나라예요. 그런데 선거관리는 행정에 해당하는 기관입니다. 그럼에도 선거관리를 하는 선관위의 장은 법원의 대법관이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행정기관이 머리는 법관의 사법부의 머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어서 이것은 삼권 분립의 원칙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어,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대법관이 비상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선거에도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그 투표가 소쿠리 투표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출근도 안 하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선관위원장은 상임으로 가야겠다라고 하는 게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헌법에서는 어, 이 대법, 대법원장과 대통령과 국회가 선관위원을 삼분의 일씩 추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에서 대법관으로 추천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없어요. 그럼에도 그동안에 이렇게 해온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제는 어, 대법원장이 임명할 때, 에, 추천을 할 때 대법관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냥 어, 선거관리에 대한 지식과 덕망이 있는 분을 추천하고 그중에서 호선으로 선관위원장을 뽑고 그들은 상임을 하도록 어, 이렇게 체제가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의심하는 게 선관위가 몸통은 행정이고 머리는 사법부이다 보니까 어, 이 행정기관인 선관위가 어, 제소를 당하거나 제소를 한 심판이 재판이 정말 공정하게 이루어지는가, 이것에 대한 그동안의 의심들이 계속해서 제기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차원에서도 이제는 어, 사법과 행정을 분리할 때가 되어 있고 우리 헌법에서도 그걸 융합해라라고 하는 부분이 없어요. 그러므로 저는 헌법의 정신을 어, 다시 이제는 복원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그동안에 같이 논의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에, 같이 지지를 해주시고 오늘 모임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 이재명 대표가 깜빵 가는 날 혹시 정치개혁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 아, 그걸 기대하면서 저희가 소수당입니다만은 그럼에도 그날을 기대하면서 정치개혁의 문이 열리길 기대하면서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저희들이 저 김민전 의원님을 지지하는 구호를 세 번 외쳐보겠습니다. 김민전 의원 화이팅! 화이팅! 김민전 의원 화이팅! 화이팅! 김민전 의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그 기자회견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 국회 선교기도입니다. 오늘 뭐 뜻깊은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
조태호 변호사님, 그리고 김민전 의원님의 공직선거법 개정안 즉각 통과하라. 정말 이런 법을 통해서 부정선거를 뿌리 뽑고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아,
감사합니다. 국회 선거기도 일사가 구국 목기자연합 윤치환 목사입니다.
끝났나 이제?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얼굴이나 한 번 더 찍어야지.
아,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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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우리 지난 팔 년 전 탄핵 때부터 같이 활동하셨던 분들한테는 너무 정말 오늘 고발이 가슴에 와닿을 그때
시켰다 그래.
아유, 대표님, 그 피켓 하나 주세요.
자,
제가 저쪽에, 예, 그 할 때 붙여놓고, 예, 예, 그, 저 텐트에다 놓으면요, 가져가요. 예. 아, 예.
아, 아. 자, 이것으로 하여간 국회의사당 앞에서 진행된 제목이 뭐예요? <laughs> 제목도 몰라.
오늘 제목이요?
아,
선거법 개정안 기자회견, 중요하죠.
아, 아, 예, 아, 선거법 개정안, 이 대법관이 선관위원장 겸임을 어, 하지 않는 이 법, 개, 개정 법안을 낸 김진, 김민전 의원 지지 기자회견 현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회의사당 앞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벌써 첫 번째 내놓았다는 것이 원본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넘어가서 절대 안 됩니다. 이런.